자, 제가 좀 당황을 했는데 어, 여기에서 어, registry 키를 바, 이름을 바꿀 수 없는 이유는 어, 상위 키의 사용 권한도 바꿔줘야 되기 때문입니다. 자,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상위 키인 요놈을 클릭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용 권한을 클릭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소유자를 이와 같이 admin으로 바꿔주고 적용을 한 다음에 여기 admin을 모든 권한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체크해주고 적용해주고 확인하면은 마찬가지로 이 키도 어, admin이 어, 어, 모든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키의 이름을 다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는 바뀌죠. 자, 이와 같이 컨트롤 F를 해서 component category를 이와 같이 해서 다음 찾기 또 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나오죠. 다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어, 사용 권한에서 마찬가지로 다 똑같이 바꿔주시면 됩니다. 소유자 바꾸고, 어차피 저는 미디어 센터 쓰지도 않아요. 아, 이건 뭐 쓰지도 않는 거고, 어, 버그만 없으면 됩니다. 이거 마찬가지로 사용 권한 모든 권한 주시고, 이와 같이 이 키, implement category, 그리고 상위 키, 그 다음에 하위 키 세 가지를 전부 다 바꿔주시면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쭉 찾아가면서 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 마찬가지고 쭉 바꿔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 고치시고 난 후에는 Windows를 껐다 켜주시기 바랍니다. 예.